Through MC, slack on the track. Here to tell the people that love what we like. In this family, we gotta love like Christ, so precise in your life. So take this advice, brother to brother.
교회에서의 춤과 세상에서의 춤은 어떻게 구별되어야 될까요? 실제 하나님 앞에서 전심을 다하여 춤을 추었던 미리암의 춤과 또 세례 요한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살로메의 춤은 어떠한 차이점이 있을까요? 또 진정한 worship dancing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번 주에는 이 살로메와 미리암 두 여인의 춤을 비교해 보면서 오늘 예수 이름의 온 땅에라는 곡으로 그 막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노래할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노래할 때.
세계의 온 민족에게 예수님의 이름이 널리 퍼진다라는 것을 노래한 예수이름이 온땅에 잘 보셨나요? 네, 오늘은 역시 핵심 동작을 배우시기 전에 스트레칭을 한 후에 같이 그 동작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 다리를 옆으로 쭉 밀면서 앉아주십니다. 1, 2, 3, 4, 5, 6, 7, 8. 발끝을 이렇게 flex 해주세요. 꺾어주시고 2, 2, 3, 4, 5, 6, 7, 8. 왼쪽 옆으로 다시 눌러주시고요. 3, 2, 3, 4, 5, 6, 7, 8. 다시 정면 4, 2, 3, 4, 5, 6, 7, 8. 반대 1, 2, 3, 4, 5, 6, 7. Flex 2, 2, 3, 4, 5, 6, 7. 옆으로 3, 2, 3, 4, 5, 6, 7, 8. 마지막으로 앞을 보시고 눌러주신 후에 두 다리 모아서 발끝 up and roll up. 5, 6, 7, 8. 힙합 worship dancing인 예수이름이 온땅에. 자, 그럼 첫 동작을 오늘 배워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으로 오른쪽으로 양팔을 벌리시고 다리도 옆으로 놓아주세요. 왼손과 왼발 들어주시고 십자가 모양. 오른쪽 도시고 왼발 들고 왼쪽 도시고 오른발을 들어주시면 되겠어요. 네, 한 번 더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그 다음에 입에서 쭉 찬양이 나가는 모습. 지금 발은 왼발이 뒤에 있죠? 반대로 나가는 모습. 네, 여기까지 한 번 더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예, 잘 해보셨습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음악에 맞춰서 마지막으로 이 동작을 반복해 보도록 하지요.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